안녕하세요. 프리즘입니다. 3월 1일 산업통산부와 관세청에 2월 수출입 현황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지난달에도 1997년 IMF 외환위기 이후 첫 11개월 연속 무역수지 적자에 대해 다뤘는데요. 2월 수출입 데이터를 열어보니 연속 무역수지 적자가 12개월로 갱신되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을 함께 볼까요? 무역수지 적자에 관한 기사들입니다. 기사 타이틀만 보더라도 대강 알 수 있듯이 수출이 줄어듦과 동시에 무역수지 적자가 1년째 지속 중입니다. 2022년 1월부터 2023년 2월까지 수출과 수입 규모입니다. 작년 3월 이후부터 수출이 수입보다 아래에 위치하는데요. 이 격차만큼이 무역수지 적자 규모입니다. 2월 무역수지도 적자를 기록했지만 다행인 건 전월 대비 수출이 증가했고 수입이 감소해 무역수지 적자 규모를 좁혔습니다. 동일 기간 무역수지 규모를 보겠습니다. 숫자 단위는 억 달러입니다. 그래프에서 아래로 내려간 무역적자 부분을 보면 작년 3월부터 12개월간 연속으로 무역수지가 적자입니다. 좀 더 긴 기간 동안 우리나라 무역수지 규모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1991년 1월부터 2023년 2월까지를 나타냅니다. 초록색 부분은 무역수지 흑자를, 주황색 부분은 무역수지 적자를 나타냅니다. 1990년에는 대부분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했는데요. 97년에는 우리가 잘 아는 IMF 외환위기를 겪은 해입니다. 그리고 2000년 들어서 한 번 더 연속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한 구간이 있는데요. 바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마지막은 최근인 2022년과 2023년인데요. 과거 90년 대비 현재는 경제 규모가 커져 적자 규모도 상당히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수출과 수입 규모, 그리고 무역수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처음은 전월 대비 수출 품목 규모입니다. 주요 수출 품목 10개 중에서 8개 항목이 전월 대비 상승했는데요. 철강 제품, 자동차, 석유 제품과 선박, 자동차 부품, 컴퓨터 주변기기, 정밀기기, 가전제품으로 총 8개 항목에 속합니다. 수치상으로 보면 두 자리대 상승으로 보이지만 바로 다음에 볼 전년 동월 대비와 비교하면 낮은 수준입니다. 감소한 품목 중에 무선통신기기가 전월 대비 25%나 감소했습니다. 우리나라 주요 무선통신기기라고 하면 바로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이죠.
전년 동월 대비 수출 품목 규모입니다. 방금 전 알아본 데이터와는 반대로 대부분 항목들이 하락했는데요. 하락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중에서도 상승한 세 가지 항목들을 보겠습니다. 승용차 수출 증가는 친환경차와 SUV 등 고부가 신차 출시에 따른 판매가 확대되어 역대 최고 수출 실적을 경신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자동차 기업의 전기차 사업 가속화와 부품 수급 완화에 따른 친환경차 생산 확대로 자동차 부품 수출이 증가했죠. 석유 제품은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워진 나라들에서 여행 수요가 높아지면서 제트유 수출이 증가한 것이 원인입니다. 하락한 항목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반도체입니다. 하락률뿐만 아니라 하락 규모도 어마어마한데요. 반도체 수출 규모 축소는 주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년 초부터 1년간 삼성전자 주가입니다. 최근 반등하였지만 작년과 비교하면 여전히 낮습니다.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 주가입니다. 삼성전자와 비슷한 양상을 보이죠. 하락한 나머지 항목들을 보겠습니다. IT 품목과 가전제품은 글로벌 경기 둔화 영향으로 투자나 소비가 둔화되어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선박의 경우에는 주로 중소형 선박 위주의 수출 물량이 증가하여 상대적으로 수출 규모가 감소하였습니다. 전월 대비 국가별 수출 규모입니다. 수출 규모가 가장 큰 세 곳을 보겠습니다. 중국, 미국, 유럽연합은 우리나라 전체 수출 비중 중에서 무려 절반인 50%를 차지합니다. 수출에 이어서 수입 규모를 보겠습니다. 전월 대비 수입 품목 규모를 보면 1월 대비 주요 10개 항목들의 수입은 감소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원자재, 에너지에 해당하는 4가지 항목을 보겠습니다. 원유, 가스, 석유 제품, 석탄이 차지하는 비중은 전체 수입에서 31%나 차지합니다. 수입이 감소한 항목 중에서 반도체 제조용 장비와 정밀기기를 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매출 감소에 따른 투자 규모를 축소한다고 밝혔었죠. 전년 동월 대비 수입 품목 규모입니다. 주요 10가지 수입 품목 중에서 6개 항목들의 수입 규모가 축소되었는데요. 가스의 수입 상승률이 가장 눈에 띕니다. 전년 대비 무려 73%나 상승했습니다. 또한 원유는 상승률은 작으나 그 규모는 상당히 많은데요. 2016년부터 우리나라 원유 수입 추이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작년 7월 원유 수입 규모는 최대를 찍고 이후로는 점차 감소하는데요. 이는 원유 가격 하락에 따른 수입 금액 감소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현재 원유 수입 규모는 작년 2월과 비교하면 비슷한 수준입니다. 다음은 가스 수입 규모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가스는 원유와 반대로 작년 7월부터 수입 규모가 계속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2월과 비교해도 올해 상당히 많은 규모죠.
산업통산부 보고서에 따르면 동절기 안정적인 에너지 수급을 위해 가스 수입 규모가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스 수입 규모 증가는 계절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올해 4월 이후부터는 규모가 점차 줄어들 것입니다. 마지막은 전월 대비 국가별 수입 규모입니다. 에너지와 기계류에 관련된 국가에선 수입이 상승했고 나머지는 감소했습니다. 감소한 수입 규모의 대부분은 대중국 수입 규모 감소가 차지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작년부터 우리나라 수출과 무역수지를 다룰 때만 하더라도 큰 걱정은 없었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우리나라 경제 규모도 성장했고 위기대처 능력 중 하나인 외환보유액이 세계 탑10에 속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계속해서 진행되는 무역수지 연속 적자와 누적된 적자 규모가 증가하는 건 문제입니다. 더 큰 문제는 무역수지 적자가 당장 해결되지 않는다는 점이죠. 현재 진행 중인 성장 둔화와 고물가라는 최악의 상황에서 어떻게 위기를 극복해야 할지 우리나라 경제에 더욱 관심 가져야 할 시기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주제, 아직 끝나지 않은 재앙, 12개월 연속 무역수지 적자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